혹시 아주 거창한 목표를 이루는 비결이 우리가 그냥 흘려보내는 하루 딱 오 분? 이런 아주 작은 순간에 숨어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오늘 바로 그 작은 시간이 어떻게 우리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솔직하게 한번 대답해 보세요. 정말 피곤한 하루를 마치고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여러분은 바로 샤워부터 하시나요? 아니면 뭔가 다른 게 여러분을 먼저 유혹하진 않나요? 아마 많은 분들이 속으로 아, 내 얘긴데 하셨을 거예요. 머리로는 씻어야지 하면서도 이상하게 소파가 자석처럼 저를 끌어당기고 스마트폰이 손에서 떨어지질 않죠. 딱 십 분만 하다가 결국 잠들기 직전에 허둥지둥 씻는 거, 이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. 우리의 의지력은 바로 이런 사소한 순간에 무너지곤 합니다. 그런데요, 정말 놀랍게도 인생의 가장 큰 목표를 이루는 비밀이 바로 이 작은 실패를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. 아니, 집에 와서 바로 씻는 거랑 인생의 성공이랑 대체 무슨 상관이냐고요? 지금부터 그 연결고리를 찾아가 보겠습니다. 여기 이 야망의 덫에 제대로 빠졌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. 바로 옥민송 씨인데요. 과거의 그녀는 뭐 우리 대부분이 그렇듯 모든 걸 한 번에, 그것도 아주 완벽하게 해내고 싶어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그녀의 머릿속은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. 직장에서도 최고가 되고 싶고, 운동에서 건강도 챙겨야 하고, 책도 읽으면서 성장해야 하고, 친구들이랑도 잘 어울리고 싶고, 그러면서 또 쉬기도 잘 쉬어야 하고. 와, 정말 숨막히죠? 이 모든 걸 하나도 놓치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. 바로 이 지점에서 문제가 터집니다. 마음은 빨리, 제대로, 잘 이걸 외치는데 현실은 어땠을까요? 조급하니까 오히려 시작도 못하고 미루게 되고 모든 걸 완벽하게 하려다 그 무게에 짓눌려 버리는 거죠. 그리고 그 결과는 난 왜 이것밖에 안 될까 하는 지독한 죄책감과 모든 에너지가 다 타버린 번아웃뿐이었습니다. 이 끝없는 야망과 죄책감의 굴레, 영원히 반복될 것만 같았는데요. 어느 날 아주 충격적인 실패 하나가 이 모든 악순환을 깨는 극적인 전환점이 됩니다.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 그녀의 야심찬 목표는 이거였습니다. 퇴근하고 매일 무려 두 시간씩 공부해서 자기 분야의 전문가가 되겠다. 처음엔 정말 엄청난 열정에 불타올랐죠. 자, 그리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. 결과는 어땠을까요? 놀라지 마세요. 그녀가 두 시간 공부 목표를 달성한 날은 한 달 삼십 일 중에 단 오 일뿐이었습니다. 매일 하겠다던 다짐이 결국 일주일에 한 번 성공한 꼴이 된 거죠. 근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. 한 달 동안 공부한 총 시간이 열 시간이었는데 이걸 삼십 일로 나눠보니까 하루 평균 공부 시간은 고작 이십 분에 불과했다는 겁니다. 바로 이 순간 그녀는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은 깨달음을 얻습니다.
매일 두 시간 해야 되는데 하면서 스스로를 닥달하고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결과는 겨우 하루 이십 분이라니. 아, 진짜 문제는 시간이 없거나 노력이 부족한 게 아니었구나. 완벽하게 두 시간 꽉 채워서 해야 한다는 이 압박감 자체가 문제였던 겁니다. 이 뼈아픈 실패가 역설적이게도 완전히 새로운 길을 열어주게 됩니다. 이 시간이라는 거대한 벽을 무너뜨린 건 정말 놀랍게도 단 십 분이라는 아주 작은 시간이었습니다. 그녀는 결심했어요. 에라 모르겠다. 지금까지 하던 거랑 전부 반대로 해보자. 빨리가 아니라 천천히, 제대로가 아니라 대충, 크게가 아니라 작게. 기존의 성공 공식을 완전히 백팔십 도 뒤집어 보기로 한 거죠. 그녀의 첫 번째 실험은 정말 간단했습니다. 하루에 딱 십 분만 책 읽기. 그리고 이걸 언제 할까 고민하다가 가장 실천하기 쉬운 시간, 바로 아침 출근길 지하철 안을 선택했어요. 심지어 규칙도 아주 유연하게 만들었죠. 혹시 아침에 못 읽으면 에이 망했다 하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괜찮아, 저녁 퇴근길에 하면 되지, 이렇게요. 이 작은 습관이 가져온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. 일단 해야 한다라는 스트레스가 완전히 사라졌어요. 그리고 매일 십 분씩이라도 꾸준히 하니까 지식이 차곡차곡 쌓이는 게 느껴졌죠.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마음속에서 일어났습니다. 어? 나도 하면 되는 사람이네? 나는 결국 해내는 사람이구나 하는 아주 단단한 자신감이 생긴 겁니다. 자, 여기서 우리는 작은 습관이 어떻게 눈덩이처럼 커지는지에 대한 핵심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바로 하나의 작고 안정적인 습관이 마치 나무의 튼튼한 뼈대처럼 더 큰 변화를 위한 단단한 기반이 되어준다는 거죠. 그녀는 이 전략을 뼈대와 가지 방식이라고 부릅니다. 아주 직관적이죠? 먼저 하나의 행동을 절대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뼈대로 만드는 거예요. 그러고 나면 거기에 새로운 습관이라는 가지를 뻗어나가는 건 훨씬 쉬워진다는 개념입니다. 계단 오르기 예시를 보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처음엔 딱 직장에서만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했어요. 이게 뼈대 습관이 된 거죠. 이게 몸에 완전히 익숙해지니까 어느 날 퇴근하면서 어? 집까지 십일 층인데 이것도 한번 해볼까? 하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든 거예요. 이게 바로 가지를 추가한 거죠. 그리고 이 성공 경험이 체력에 대한 자신감으로 이어져서 결국 주 이 회 헬스장을 등록하는 더 큰 습관으로 자연스럽게 발전하게 된 겁니다. 근데 정말 놀라운 건요. 이 지극히 개인적인 작은 습관 만들기가 나중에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거대한 전문가로서의 성공, 그리고 전 세계적인 성공으로까지 이어졌다는 사실입니다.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. 정말 드라마 같지 않나요? 모든 건 이천이십 년 단 십 분의 독서 루틴에서 시작됐습니다. 이 작은 성공의 경험이 아, 이 방법 통하는구나 하는 확신을 줬고 이걸 다른 사람들과도 나누고 싶다는 생각으로 이어졌죠.
그래서 이 년 뒤 자신의 뼈대와 가지 전략을 그대로 녹여낸 앱, 마이루틴을 출시합니다. 그리고 현재 이 앱은 무려 백만 명 이상이 사용하는 글로벌 서비스로 성장했고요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자신의 경험을 담은 책을 펴내 베스트셀러 작가까지 되었어요. 단 십 분의 습관이 만들어낸 나비 효과, 정말 대단하죠? 자, 이제 이 놀라운 교훈을 우리 삶으로 가져와 볼 시간입니다. 이 이야기는 그냥 한 사람의 특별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에요. 바로 여러분, 그리고 저를 위한 오 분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스스로에게 한번 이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걸 너무 완벽하게 해내고 싶은 그 욕심 때문은 아닐까요? 그 엄청난 부담감이 오히려 내 발목을 꽉 잡고 있는 건 아닐까요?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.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것, 딱 오 분만 바꿔보는 거예요. 그 작은 시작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당신이 꿈꾸었던 바로 그 삶을 현실로 만들어줄 겁니다.